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laughs> 어서 오십시오.
이렇게 <laughs> 반가워요.
네.
너무 격하다. <laughs> 보기만 해도 좋아요.
편하게. 네. 아, 좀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네.
네.
하나도 안 바빠요. 아무리 바빠도 청년작당 우리 예산의 희망인데 이 자리보다 더 중요한 데는 없다고 생각해서 아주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네. 아, 에스엔에스나 저도 이렇게 보는데 정말 바쁘신 것 같더라고요.
네. 그거는 당연히 우리 국민들이 저한테 기회를 주셨으니까 제가 저 정해진 임기 동안 혼신을 다해서 예산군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는 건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과찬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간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이, 고맙고, 사실은 그게 이제 저를 홍보하기 위한 그런 것보다도 예산군이 이렇게 돌아간다. 제가 움직이는 동선을 통해서 아, 예산에 이런 행사도 있고 또 이런 데도 있고 홍보 위주의 제가 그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 국민들도 그렇고 뭐 전국에서 또 보실 수 있는 게 이제 에스엔에스의 특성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 예산군이 역동적으로 좀 돌아가는 그런 모습을 비춰주기 위해서 제가 에스엔에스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청년 어, 우리 지원센터 들어오고 있는데 이 참 원도심에 참 허름한 건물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사무실을 개소한 게 너무 저는 감사해서 어, 우리 이 개소식을 축하를 또 할 겸 우리 청년 작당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참 궁금해요.
저희가 이천십칠 년도부터 청년들이 귀농한 청년들 기반으로 해서 삼삼오에 모여서 하다 보니까 이제 사십여 명이 좀 넘게 청년들이 모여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올해째로 칠 년 됐거든요. 일곱 살이 됐는데 청년들이 이렇게 모여서 이야기하거나 아니면은 차 마시거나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없었는데, 여기에 저희들도 모이지만 앞으로 올 수 있는 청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그런 분들하고 좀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 보자.
그렇죠.
한 달 좀 넘게 인테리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만들고 리스칠하고 재단하고 이렇게 꾸몄고요.
어, 어,
다음에 이제 저희 행정에서 도움받아서 이렇게 시설을 갖췄지만 음. 앞으로는 자립구도를 갖추기 위해서 음. 작지만 판매 공간도 이렇게 만들어서 자립 공간을 하려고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어, 어. 그래요. 저 들으면서 아주 느꼈는데 너무 좋, 좋고, 그, 그 전에 제가 들은 뭐, Boys be ambitious인가?
네.
네, 그랬죠.
네네.
청년아, 청년들아 야망을 가져라. 이제 그런, 여기 오면서 그 느낌이 확 드는 거예요. 그래서 칸칸이 이렇게 해서 농산물들, 우리 청년들이 만든 것들이 여기 채워질 그날을 좀 기대하고, 지금도 만들어져 있겠지만, 네. 이제 가끔 들려서 이 자리에 와서 같이 여러분들하고 차도 한잔 마시고 대화도 하고 그렇게 하는 그런 군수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산이라는 동네가 전국적으로 굉장히 관심이 뜨겁습니다.
예, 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전국의 예산시장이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찾아오고 계신데, 저는 그 가장 최우선의 덕은 국민들이 많이 안아주셔서 저는 요새 행복한 꿈을 꾸고 있습니다.
요즘에 거꾸로 다시 말씀드리면 요즘에 예산이라는 지역이 너무 핫하다 보니까 덩달아서 행정에서도 엄청 신경 쓸 게 많으실 거고 관심 가지시고 챙겨야 될 부분이 더 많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네.
군수님한테 그럼 제가 알기로는 휴일도 없이 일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네.
휴일에도 이렇게 현장에 나오셔서 답사하시고 하시는 부분을 에스엔에스 통해서 자꾸 보고 있거든요.
아, 예.
군수님 알고 계시는 예산에 나만 알고 싶은 hot place.
용봉산도 참 산세가 좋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가야산, 어, 지금 가야산을 지금 개발하려고 지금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산은 보라고만 있는 것도 맞습니다. 근데 산을 보기도 하지만 그 산 속에 들어가서 우리가 많은 걸 느낄 수 있는, 뭐 힐링을 한다든가 그 산에서 내 머릿속에 있는 걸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 산 중에 하나가, 그리고 가야산이 악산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어제도 가야산 주변에 우리가 여러 가지 그 유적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거 관련해서 주민들하고 좀 대화를 했는데,
아, 그럼 말씀 중에 그러면 제이의 예산시장을 이을 곳이 가야산이다라는 살짝 언지를 해주신 것 같은데 아, 기대가 큽니다.
어, 네네네네.
네.
저는 그렇다 치고 우리 청년작당 저 일박 이일 얘기했잖아요.
네. 네.
어디 가고 싶어요? 일박 이일 시간을 주시면.
음, 음, 저는 아이들하고 예당저수지에서 일박 이일 차, 차박 캠핑을 해보고 싶어요.
음. 아, 그것도 괜찮겠다.
네. 예당저수지의 일몰이, 일출이 굉장히 이쁘거든요.
어, 좋습니다.
아침에 일출도 아이들한테 좀 보여주고 싶고요.
예. 음.
다음에 이제 차에서 자면서 아이들한테 조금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공간도 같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건과 시간이 된다고 하면 음.
음. 아.
저수지에서 일박 이일 차박을 하고 싶습니다.
아. 그거는 내가 볼 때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아이들이 바쁘더라고요.
아, 아,
아이들이 바빠서 저하고 이제 놀아줄 시간이 이제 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아, 저는 그게 그 시절 다 겪었습니다.
<laughs> 부럽습니다. 네.
<laughs> 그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사십여 명 이렇게, 예, 청년 작당들이 이렇게 꾸려졌는데, 이 이제 의구심이 생기는 것이 왜 그 귀농을 하시게 됐는지 그게 사실 궁금합니다, 저는.
아, 네. 그 저희 회원들이 사십삼 명 정도 있다 보니까 다들 귀농하신 계기라든지 목적 혹은 뭐 이런 건 다 틀려요.
어, 음,
다 틀린데 그 중에서도 그나마 좀 공통점을 좀 찾아보자고 하면 아무래도 농촌 농업에 희망이 있다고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어,
저희가 정말 아무리 청년 어, 농부 정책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지원을 해주고 혹은 주변에서 아직 농업 농촌이 희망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얘기를 해준다 해도 본인 스스로 아, 농업 농촌에 희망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귀농을 하거나 귀촌을 하지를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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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망.
네.
음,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저희 청년 농부들이 예산에 들어왔다는 부분이 되게 고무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희 회원들 중에서는 연고도 없을 뿐더러 예산이란 지명 자체를 모르고 오신 친구들도 굉장히 많아요.
음, 음,
친척도 없고 정말 진짜 맨땅에 헤딩한 친구들이거든요.
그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해외에 나온 것 같은 기분이 있었다고 그래요.
어, 그래요.
예.
어.
저, 근데 해외 나가면 음. 저희는 대사관이라는 시스템이 있지 않습니까? 뭐 무슨 어려운 거 있고 하면 공관에 가서 물어보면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이 예산이라는 곳에 처음 내려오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귀농귀촌 센터라든지 이런 부분이 행정에서 해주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금방금방 오는 거는 그렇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 청년들이 이런 시기를 겪어왔기 때문에 이 작은 공간에서 그런 친구들이 저희한테 자문을 구하거나 혹은 농업농촌에서 할 때 어려운 게 있을 때 와서 물질적으로 도움은 못 주겠지만 와서 같이 이야기해주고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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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렇게 공간을 만든 거고, 그런 친구들이 기반이 돼 있는 모임이 저희 청년작당입니다. 저희가 칠 년 동안 예산에서 농사도 열심히 지으면서 예산과 청년이 같이 클 수 있는 그 노력을 조금 몇 개 한 게 있어요.
음.
그래서 그거를 조금 자랑을 좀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 예. 그 뭔가 궁금하네요.
한번 나가보실까요?
<laughs> 아, 나가야 돼요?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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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잠깐 일어나시면 됩니다. 네.
아, 저, 저, 뭐 하는 거예요, 이 대낮에?
뭐, 뭐 같으세요?
달수?
네, 이름은 달수입니다.
달수. 수달인가? 달수 이렇게 바꾼 거예요? 아닌가?
아, 네, 맞습니다. 저희 그 예당호 밑으로 이렇게 그 천이 흐르잖아요.
그렇죠.
거기에 수달이 가끔 나온다고 들었거든요.
아, 어, 맞아.
수달은 잘 아시겠지만 일급수에만 사는 보종이잖아요.
어. 맞아요. 어, 어.
네, 그래서 그렇게 예쁘게 좀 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불도 돌아요. 이렇게 누르면.
그렇지, 그렇지.
네, 불 들어오는 사과입니다. 청년농부 대표 캐릭터가 될 거고요. 그 저희 예산도 알리고, 예산에 이런 청년농부가 있다는 것도 알리고, 예산에 달수가 있다는 것도 같이 알리려고 좀 다가가기 좀 편하게 이렇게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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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달수 보니까 제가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네.
자, 고마워요. 잘 좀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저...
우리... 자, 청년작당!
화이팅!